자, 이번에는 while문에 대해서 해보겠습니다. 반복문 중에서 while문이 있는데 이게 repeat과 유사합니다. repeat은 그런데 정해져 있죠. 몇 번만 하겠다, 몇 번을 하겠다라고 정해져 있는데 얘는 정해져 있질 않아요. 여기서 가장 큰 게 반복 횟수가 미리 정해져 있지 않을 때 사용하는 거예요. 내가 몇 번 해야 될지 모를 때, 그럴 때 이걸 사용하는데요. 자, 이거 같은 경우는 i에다가 0을 넣고 s에다가 0을 넣고 i가 5보다 작을 때, 작다 이면 어떻게 해라? 반복해라. 이렇게 여기 안에 있는 게 조건인데요. 이 조건이 참일 때만, 참일 때 여기 안에 가로 안에 있는, 여기 안에 있는 이 내용을 반복하게 됩니다. 그래서 이 조건이 참일 때, 그러면 1이라고 여기다가 그냥 1 이렇게 적어 놓으면 무한 반복이 되는 거예요. 여기서 빠져나가라는 말이 없으면. 자, 그래서 이건 어떻게 되느냐, s에다가 s 플러스 i를 했죠. 이 말은 i가 지금 0이죠. 0에다가 s가 얼마예요? 0이죠. 0, 0은 0 하고 내려왔더니 0, 0, 0이었는데 내려왔더니 i에다가 플러스 플러스예요. i에다가 1을 더하래요. 그래서 i가 1이 됐어요. 그리고 다시 돌아가요. 갔더니 어떻게 됐어요? i가 1이죠. 1은 5보다 작죠. 그렇기 때문에 들어와요. 반복하죠. 그래서 i가 1이고 s는 얼마예요? 0이에요. 그대로. 두 개를 더했어요. 그 더한 것을 어디다 넣으래요? 다시 여기다 넣으래요. 그래서 다시 1이 됐어요. 이렇게. 그리고 다시 또 i 플러스 플러스 하래요. 그럼 i가 얼마가 됐어요? 2가 됐어요. 그리고 돌아가서 i가 2예요. 2가 됐더니 5보다 작죠. 그래서 또 다시 1이죠. 그럼 1 플러스 2 하면 3. 또 넘어가서 3이 됐으니까 얘가 2에서 3 되고 3에다가 3을 더하면 6. 그 다음에 4, 4에다가 6을 더하면 10. 그 다음에 5는 자, 여기서 이제 4에서 5로 왔어요. 여기서 1을 더해서 5로 돼서 여기 5로 왔더니 5는 5보다 작냐? 아니죠. 만족하지 않죠. 거짓이 된 거죠. 참이 아닐 때이기 때문에 어떻게 한다? 여기를 뿅 하고 빠져나가서 뭘 한다? 출력을 하는 거죠. 무엇을? 1부터 4까지 합은 얼마다? 여기 나오네요. 얼마죠? 10이네요. 이렇게 출력을 할 수 있도록 해주는 거죠. 그럼 여기 선생님 여기 지금 몇 개, 몇 번 하는지 알 수 있잖아요. 라고 할 수도 있겠지만 여기에서 내가 임의로 계산을 해준 거죠. 이해가 되죠? 그 다음에 이런 경우 있었죠. 우리 그 뭐냐 world의 크기를 임의로 바꿨을 때 world의 크기가 얼마인지 모를 때는 world의 크기 getMaxX를 하고 거기에서 뭐 마이너스 2를 하든 마이너스 1을 해서 우리가 world 크기를 가지고 반복 횟수를 정했죠. 이럴 때 world 크기를 정하지 않아도 돼요. 벽이 나올 때까지, 벽이 없는 상황에서 벽이 나올 때까지만 반복해라. 그런데 언제 나올지 모르잖아요. 그럴 때 이 while문을 사용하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while문도 있고요. 다음에 do문도 있어요. do문은 뭐냐면 do while문은 여기에 만약에 여기 조건에 여기다가 5라고 적어버렸으면 여기에 어디 갔어? 여기에 5라고 s는 아니 여기가 5라고 적었어요. i는 5 하고 실행을 시켰어요. 그랬더니 여기가 5는 5보다 크냐? 아니 작냐라고 물어봤죠. 아니죠. 그럼 바로 출력을 해버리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거는 한 번도 안 하고 요 안에 반복을 한 번도 하지 않고 빠져나올 수도 있지만 여기 do문은 무조건 여기서 한 번은 실행을 해요. 그리고 물어보기를 어디서 물어본다? 밑에서 물어보죠. 실행하고 난 이후에 물어보기 때문에 한 번은 반드시 실행을 해야 된다. 여기 나오죠. 반드시 한 번 실행해야 할 경우에는 이렇게 do while문을 이용을 하게 됩니다. 그래서 똑같이 하지만 어떻게 돼요? 이번에는 뭐부터 해요? 더하기 하고 여기 누적하죠. 그리고 난 뒤에 뭘 해요? 4보다 어떻게 되면 4보다 작으면 i가 4보다 작으면 어떻게 해라? 반복해라 라고 하는 거죠. 해볼까요? I는 S는 이렇게 돼 있어요. 자, 여기다 할까요? S, I. 자, I는 0, S도 0이었어요. 그래서 들어왔더니 I에다 플러스 1 하래요. 1이 됐어요. 들어왔더니 S하고 I를 더하래요. S하고 I를 더했더니 얼마예요? 1이 됐어요. 그리고 다시 S에다 넣기 때문에 여기가 1이 됐겠죠. 그리고 I가 4보다 작니? I가 4보다 작니? 아니. 아, 예, 맞죠. 1이니까. 그럼 다시 올라가요. 그리고 I를 플러스 하래요. 그럼 2가 됐겠죠. 왜? 여기다가 플러스 1을 해서 2가 됐죠. 그리고 난 뒤에 또 S하고 I를 더하래요. S하고 I를 더했더니 얼마가 됐어요? 3이 됐어요. 네. 그리고 다시 물어봐요. I가 4보다 작니? 어. 그럼 다시 올라가죠. 그래 더하래요. 더하기 1을 했더니 얼마가 됐어요? 3이 됐어요. 3이 되고 다시 내려왔더니 I와 S를 또 더하래요. I와 S를 더했더니 얼마예요? 6이에요. 6이 되고 다시 3은 4보다 작니? 어, 그래. 해서 플러스 1을 하래요. 다시. 했죠? 그러면 얼마가 돼요? 4가 돼서 내려와요. 그랬더니 다시 I와 S를 더하래요. 더했더니 얼마예요? 10이에요. 그리고 다시 돌아갔어요. 다시 돌아가서 아니, 여기가 4죠. 4에서 물어봤어야죠. 참. 4는 4보다 작니라고 물어봤죠. 아니, 4는 4하고 같죠. 작진 않죠. 그래서 여기서 끝나는 거죠. 끝나고 결과 s는 얼마다? 10 하고 이렇게 들어가 있는 거겠죠. 이해가 되십니까? 한 번은 해야 될 경우에 그래서 while문에 뒤에 적어준다. 그래서 do while문입니다. 자, 그러면 문제를 한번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잠깐 여기서 끊을게요.